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첫눈 온 거 보셨나요? 첫눈 오기 전날 열대식물들은 거실과 방으로 일부를 옮겼거든요. 이제는 베란다 모습 외에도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설레어요. 고양이들과 한 공간에 식물을 키우려면 일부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모습이 여실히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방에서 키우는 식물도 보여드리게 될 것 같아서 이전보다 더 풍성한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오후 햇살이 들고 있어서 구석 쪽은 빛이 좀 덜 들고 앞쪽으로 빛이 쨍하게 들고 있거든요. 저희 집 불펀이 제가 한두 달 전쯤에 뿌리를 많이 잘라내고 화분을 바꿔주면서 분재 형식으로 식재를 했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앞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뒷모습밖에 못 보여드리네요. 아디안텀은 위치를 바꿔서 뒤쪽으로 왔고요. 지금 가을, 이제 겨울이라서 저희 집 베란다는 뒤에까지 해가 든답니다. 제일 해가 많이 드는 쪽으로 아디안텀을 놔줬어요. 십일월 베란다 모습을 찍을 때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댓글에서 식물을 실내로 들이면 화분 선반을 어떤 걸 쓰는 게 좋은지 추천해 주실 수 있냐고 문의글이 달렸어요. 그래서 아! 그렇다. <laughs> 이거다. 이걸 알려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우선 저희 집 베란다에 자주 나왔던 선반, 요 나무 선반, 저는 저희가 지금 베란다에서 쓰고도 있지만 앞전에는 거실에서도 썼고 또 그전에도 베란다인데 저희는 지금 여기는 물을 쓰지만 그때는 물을 못 쓰는 베란다에서도 이 나무 선반을 썼거든요. 제가 사 년, 오 년째 쓰고 있는 이 나무 선반은 이케아 제품으로 헤이네라는 나무 선반이에요. 나무 재질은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이 제품이 좋은 점이 기둥 쪽에 여러 개의 구멍이 있어요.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간격으로 구멍이 많이 있어서 식물이 작을 때부터 또 이렇게 커졌을 때까지 다양한 사이즈를 선반 위에다가 올려서 쓸 수 있고요. 이케아 헤이네 제품이 좋은 점이 식물이 커지면 커질수록 거기에 맞춰서 선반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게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직도 이 제품을 계속 쓰고 있어요. 단점이라면 코팅이 안 돼 있어서 물에 닿으면 어쩔 수 없이 약간 곰팡이와 썩는 거? 완전히 썩는다기보단 약간 곰팡이가 생기는 단, 단점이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선반 사이사이에 구멍이 두 개 정도가 있거든요. 물받침대 없이 식물을 올리기도 해요. 여기 물구멍을 맞춰가지고 넣으면 통기도 되니까 그렇게 쓰고 있어요. 이 제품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쓰고 있는 제품이라 강추합니다. 분갈이 했던 피코크 핑크색 신엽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제가 이케아 헤이네 선반을 추천하는 이유가 이 원목 선반이 인테리어적으로도 예쁘지만 선반에 엘이디바를 설치를 하면 실내에서도 부족한 광량을 채워줄 수 있고 어, 높이에 따라서 빛을 더 가까이 해주고 싶다 싶으면 선반 위치를 바꾸면 되니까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도 실내에서 키울 때는 이 안쪽에 여기 선반에다가 식물바를 다 설치해서 썼었고요. 그리고 또 장점이 여기 구멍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선반 기둥도 이렇게 S자 고리, 다이소 S자 고리를 이용해서 여기도 선반 식물을 걸어줘요. 그러니까 이 선반 자체에도 식물이 많이 들어가고 이 양옆에 기둥에다가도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행잉 식물을 걸 수 있어서 실내에다가 이거 선반 하나만 놔도 많이 들어가면 한 스무 개 정도? 중간짜리 사이즈랑 작은 식물들을 섞으면 한 스무 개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쪽에 큰 식물을 올려놓고 있다 보니까 위에는 두 개밖에 안 들어가지만 아래쪽에도 틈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넣으면 되게 많이 들어갈 수 있어서 이 선반은 정말 강추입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거든요. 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조금 잎이 상했어요. 잘라주고 수치기를 좀 하고 키워야 되겠어요, 지금. 더 이상 자리를 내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좌우 기둥도 활용하고 선반에 식물을 가득 배치하면 저는 한 오 년째 쓰고 있는데 헤이네 선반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 선반은 많이 사용하시는 이 단 원목 선반인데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반을 굳이 추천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여기 위쪽 요 부분 있잖아요. 이게 너무 칸이 좁아요. 그래서 식물을 다양하게 배치할 수가 없고 좀 키가 낮거나 작은 식물밖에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폭이 좁은 편은 아닌데 저는 조금 큰 식물을 올려놔서 그런지 식물이 두 개밖에 못 들어가는 단점도 있어서 대신에 원목이니까 인테리어랑은 잘 어울리겠죠? 근데 저라면 굳이 이 제품보다는 다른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그거는 저희 집 거실에 있어요.
저는 이렇게 나무 의자도 활용하고 사다리 선반도 활용하고 이 단 선반, 그리고 저렇게 키가 큰 장으로 된 해인의 선반까지 사용하고요. 보시면 옛날에 사용하던 옷걸이 행거인데요. 옷걸이 행거를 설치해서 행인 식물들을 걸어놓고 키우고 있어요. 제가 행인 식물을 많이 키울 수 있는 건 이 옷걸이 선반을 두 개 정도 설치해서 쓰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 옷걸이 선반도 하나는 거실에다가 설치했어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이제 겨울이 돼서 마큘라타 꽃이 거진 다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laughs> 아, 역광이라 색이 잘 안 나오네요. 마큘라타 꽃이 흰 꽃인데 너무 예뻐요. 연핑크가 있어서 저는 사실 이 무늬, 땡땡이 무늬도 좋아서 키우지만 이 꽃을 보고 싶어서 <laughs> 키웠거든요. 이게 다 지금 꽃씨가 말라서 껍데기가 이렇게 안착됐어요. 네, 진짜 완전 꽃인심이 후한 마큘라타예요. 베란다에서 이렇게 잘 커주고 있어요. 제 작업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선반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실내 정원으로 들어온 보스턴 고사리입니다. 적응하고 있고요. 나머지 친구들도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벽에 고정한 이 선반은 다이소 나무 선반이고요. 꼬꼬핀을 설치해서 고정해줬어요. 그런데 이 나무 선반이 꼬꼬핀을 꽂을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없어서 중간에 하나 더 고리를 만들어서 총 세 개로 고정했거든요. 화분을 올려야 되니까 두 개만 넣기엔 좀 불안해서 세 개로 하고 나니까 좀 안정감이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직사각형 사 단 원목 선반을 쓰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그닥 그렇게 식물 선반으로 추천할 건 아니지만 어, 뭔가 책꽂이와 작은 식물들을 넣고 상단에 이렇게 좀 큰 식물을 올려놓으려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반 같은 경우 이케아 제품 식물 선반인데 인기가 꽤 많았던 걸로 알거든요. 그런데 이게 약간 예쁘고 비싸고 활용도가 좀 없는 제품이에요. 코팅이 안 돼 있어서 식물 선반에 물이 좀 젖은 화분을 올려놨더니 곰팡이가 바로 생겼고요. 이 간격이 있잖아요. 이 간격이 엄청 좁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쓰려면 이 나사? 여기 나사가 있는데 이 나사 구멍을 좀 밑으로 뚫어서 이쪽에다 뚫던지 해서 따로 높이를 낮춰서 써야 된대요.
근데 저는 그 피스를 꾸-, 뚫을 수 있는 그 능력이 안 돼서 지금 이렇게 쓰는데, 이 선반을 쓰는 동안 이, 이 두 번째 선반 쪽에다가는 식물을 거의 많이 배치를 못했어요. 저것도 삽수들 올려놨다가 저렇게 된 거라서 제가 이렇게 선반을 쓰곤 있긴 하지만 이게 한 육만 원 정도 하거든요. 가격 대비 활용도가 너무 없어서 저는 비추해요. 근데 사진용으로 찍, 쓰는 선반이라면 괜찮지만 굳이 그 가격에 이 선반을 써야 할까 싶고요. 이런 식으로 나무 원목 수틀 의자 같은 거 활용해서 큰 식물을 올려놓고 있어요. 이런 식의 선반 두 가지와 의자랑 볕선반 활용해서 실내에서 식물을 키웁니다. 그리고 부족한 빛은 이렇게 식물 등으로, 날개 식물 등인데요. 빛이 엄청 강하거든요. 이걸로 안쪽에 약간 붉은 빛으로 케어하고 있어요. 작은 식물이 여러 개 있으면 이케아 트롤리가 식물 선반으로 쓰기에도 괜찮거든요. 저는 여기다 지금 사랑초들이랑 키 작고 햇빛 많이 봐야 되는 식물들, 호야 이런 것들을 올려놨어요. 제라늄도 여기 있고요. 생각보다 활용도가 좋아요. 여기다 담아놓으면 빛 따라서 빛 많이 받아야 되는 식물들을 데려다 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일 수 있어요. 제가 최대로 많이 넣어보니까 한 선반당 여섯 개에서 일곱 개? 그러면 여섯 개만 넣어도 열여덟 개의 식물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통기성 좋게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롤리 선반도 식물 선반으로 쓰기에는 괜찮아요. 또 다른 식물 선반은 화분을 하나씩만 올려놔야 돼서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 큰 화분을 올려놓으면 모양을 갖추기가 좋은 이케아 삼 단 스탠드 선반인데요. 저는 여기에 아스파라거스들을 좀 놔뒀거든요. 대체적으로 아스파라거스가 커지면서 풍성하고 또 숱도 많아지니까 키를 좀 높낮이가 있어야지만 잘 보이더라고요, 식물 자체가. 그래서 이 삼 단 선반을 활용해서 베란다에서 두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이 초록색은 어, 이케아 제품은 아닌데 제가 정확하게 어디 건지는 모르겠어서 원형의 철제인데 이게 사이즈가 되게 큰 편이어서 이런 식으로 큰 화분을 올려놓고 주변에 작은 식물들을 갖다 놓으면 여기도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또 철제니까 물을 막 써도 좋고요. 저는 베란다의 선반은 지금은 이 두 가지를 쓰고요. 예전에 나무 테이블로 쓰던 건 이제 식물 선반이 좀 안에 많이 필요하니까 그거는 실-, 실내로 옮기려고 빼놨어요. 이런 식으로 쓰고 있답니다.
이제는 정말로 거실에 있는 식물들을 보여드리러 갈게요. 여기 있는 식물들은 제가 조만간 사랑초들과 함께 소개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하루 만에 거실 정원 위치가 또 바뀌었습니다. 빛이 오후에 좀 더 드는 것 같아서 사실 남향이라 오전 오후가 분명히 똑같은데 제 느낌적으로 이쪽으로 빛이 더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저쪽에 작은 방 베란다랑 이어지는 문이 있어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놓고 물 주는 거를 좀 간편화 시켜보려고 위치를 바꿔봤어요. 식물 선반 추천드릴 만한 게 바로 여기 이케아 레르베리 선반인데요. 화이트랑 블랙, 그레이인가 두 컬러가 있는데 저는 화이트를 구매했고요. 장점은 엄청 가볍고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사다리꼴로 돼 있어서 층층이 식물을 선반에 넣을 수 있는 크기나 모양이 다르다는 점이 좋고요. 이렇게 통기성 좋게 되어 있어서 물받침대를 두지 않고 그냥 올리면 화분 아래까지 통기가 된다는 장점이 있죠. 하, 이거 제가 만든 화분입니다. 화분도 만들어요. 취미로. 이런 식으로 선반에다 놓고요. 대신 좀 이렇게 큰 화분은 다 넣을 수가 없어서 살짝 삼분의 이 정도만 넣고 버티고 있는데요. 이게 한 손으로 들기도 가볍고 식물도 뒤에까지 배치를 여기까지 다 하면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저는 뒤쪽은 빛이 좀 적게 드니까 빼놨어요. 앞쪽으로 다. 그래도 가성비 좋은 거는 이 레르베리 선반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창가 앞에 낮게 식물을 배치한다면 다이소 화분, 아니 다이소 화분 받침대 이 단짜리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모양은 솔직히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화이트를 사시면 좀 그나마 낫거든요. 저는 그 당시에 화이트가 없어서 품절이어가지고 이 색을 사긴 했는데 이게 이렇게 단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앞이나 뒤에 키가 큰 식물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뒤에 이렇게 S자로도 돼 있고 이 단으로 높낮이가 돼 있어서 안 쓸 때는 분해해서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만 다시 꺼내서 설치해가지고 쓰면 되니까 부피도 되게 적게 차지하고요. 가벼워서 또 좋고요.
이 느낌으로 원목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 또 조립이 안 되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더 세지 않을까요? 다이소 거는 오천 원이지만 가성비와 실용성이 좋거든요. 창가 앞에를 선반에 놓으면 아무래도 답답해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아이고 이렇게 낮게 낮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케아 헤이네 제품이랑 다이소 이 단 선반, 이게 생각보다 폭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다른 제품들보다는 폭도 좁고 가로 길이는 넓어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케아 제품으로 알고 있고 티테이블 요 상판이 분해가 되거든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건데 지금은 그냥 아예 식물 선반으로 저는 사용하고 있어요. 창가 앞에다 놓고 알보랑 옐모니를 넣어놓은 다음에 동그라미라서 면적이 넓어요. 그래서 이게 중간중간 작은 화분들도 끼워 넣고요. 벌써 저기 동그란 선반에만 여섯 개의 식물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제가 거실 보여드리면서 보여드리겠다고 한 게 바로 이거예요. 옛날 옷걸이 행거인데요. 지금은 안 사용하는 거라서 저는 이걸로 뒤쪽에 벽에 고정을 해서 뷰티랑 안스리움을 걸어서 놓고 있어요. 이제 아주 옛날 잎은 떨어지려고 하나 봐요. 하엽이 지고 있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 커튼봉, 커튼을 안 치는 대신 이 커튼봉 자리에다가 식물들을 걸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또 공간이 또 많이 생기죠. 이런 식으로 거실을 지금 배치를 해서 쓰고 있고요. 이게 어제 밤에 다시 재배치를 한 거라서 또 며칠 갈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나무 의자를 활용해서 큰 화분을 올려두기도 해요. 실내에서 식물을 키우려면 어쩔 수 없이 저희 고양이들과 분리를 해야 돼서 다이소 네트망으로 커버를 쳤고요. 조금 보기 싫은 부분도 있지만 최대한 제가 식물을 키우면서 미관적으로도 예쁘게 키우려고 노력 중이에요. 알보는 자리를 옮기기 전부터 새잎이 조금 나왔었는데 스물스물 더 많이 나오고 아직 완전히 뽑히지 않은 상태인데 잎이 벌써 펴지려고 그래요. 다음 잎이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저희 집 거실 정원은 아직 완성된 모습은 아니고요. 좀 더 식물을 많이 데리고 와야 돼요. 근데 우선 일 차로 추위에 매우 약한 식물 위주로 먼저 데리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식물 선반이 좀 여기저기 나눠져 있죠. 그래서 오히려 식물 선반이 어느 자리에서 어떤 스타일을 쓰면 좋을지를 더 많이 알아가는 것 같아요. 식물 선반 종류별로 보여드렸는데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식물 선반을 사시기 전에 집에서 쓸 수 있는 선반 대체 상품이 있다면 그거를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꼭 이것도 원래는 화분을 안에다 끼워서 쓰는 스탠드인데 저는 위에를 막고 화분을 올려서 키를 높게 쓰고 있고요. 자주 보이는 의자들도 식물 선반으로 쓰고 있어요. 안 쓰는 삼 단 옷장이나 화장대, 뭐 책상 이런 것들이 충분히 식물 선반으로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집에 있는 걸로 활용해 보시고 빈 자리에 꼭 필요한 선반이 있다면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케아 선반들이나 아니면 좀 높이가 낮은 선반, 아니면 또 이런 식으로 원목으로 된 스타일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깐요. 한번 참고해 보시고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식물 선반 실내 가드닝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항상 행복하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